뜻하는
Để ông xuống đó mẹ ơi.
강에서 살다가 못에서 살다가 물고기가 용이 돼서 과거에 흑자한다는 거죠. 유학의 정신이 생기는 물, 잉어가 같이 있는 거예요. 들어가면서 보시죠.
Thôi ra mình ngồi chơi tí chừng nào đó thì ăn nha.
Thắp là nhang là cái gì?
Hay là con muốn đi về? Đi về là
Metri metri la capra, questo è una capra. Capra, capra, la capra, capra. La capra.
한국 사람한테 굉장히 익숙하죠. 모여보시면 검은색 이렇게 돌 하나 있는 게 있죠. 이게 복숭아를 반으로 잘라놓은 듯한 벼루의 형상이에요. 그래서 그 벼루에다가 글씨를 우리 유학자 생활하면서 그 글씨를 요 표구에다가 다시 이렇게 재차 이렇게 글씨를 각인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의 유학의 정신을 살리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들어갈 때 여기서는 유학의 정신이 드러나고 저 안에 사당에 들어가면 도교의 형태가 표 주시면서 입장을 할게요.
물고기 풀을 좋아하네.
여기서 찍을까? 봐봐.
나올 때 찍으라고, 나올 때. 어, 어, 어. 지금은 시간이, 어, 시간이 바쁘니까 나올 때 찍으라. 응.
진짜 덕벌루라고 달의 마음을 얻는다니까 멋있는 이야기죠. 중국을 명나라를 물리치고 베트남을 지켜서 레러이라는 왕이 됐다고 하는데, 그러고 나서 칼을 돌려줬다는 게 거북이가 이 칼을 입에 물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다고 해서 이 호수 이름이 호안끼엠 호수, 황금호수입니다. 근데 이 거북이는 실제로 거북이가 아니고 학명으로는 양쯔강 자라래요. 그래서 그 왕의 이름을 따서 라페스타 레러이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 무려 몸 길이가 이 미터 가까이 됩니다. 실제로 이 거북이가 여기서 살았다가 죽은 거북이가 박제된 거북이가 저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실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게 용마하도라고 양쯔강에서 옛날에 기원전 오천육 년에 하은수의 옛날 고대 활개를 머리는 용이고 몸은 말인 활개가 처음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교도 우리 저기서 분파돼서 내려온 거죠. 그걸 상징해 놓은, 그리고 우리 태극기의 건곤감리도 다 저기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나 베트남이나 똑같이 유교를 숭상하는 국가라는 거 여기서 여실히 들어가서 왼쪽으로 들어가서.
Celebration uh, with the family, yeah? That's great. That's great.
음.
보시고 나와서 앞에서 그냥
어, 어. 가, 가, 가.
iki bin on altıda mı gördüm abi? Kaplumbağa şöyle bir kaplumbağaydı. Yemin ederim. Böyle bir kaplumbağaydı. Ben suyun dışında bir kere gördüm yani. Suyun içerisindeyken gördüm. O kaplumbağa ölünce, ölünce o kaplumbağa devlet
Meinte, dass du später drauf hast? Ja, glaube ich schon. Ne? Das sieht doch gut aus. Die sind aber tot. Tot eine Schildkröte. Und die hat man dann hier hingestellt. Ja, vielleicht eine Art. Aber so wie der Panzer hier angekommen ist, das habe ich noch nie gesehen.
You are not member of group.